안녕하세요. 짱미니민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세팅을 하고 하는 게 오랜만이에요. 일단 오늘은, 오늘은 어, 조섭, 허팝, 스팀보이, 넷마블과 같이 실험 같은 걸 해볼 건데요. 제가 하는 건 실험 같은 게 아니고 어, 나중에 진짜 실험 같은 거 할 거고요. 오늘은 처음이라서 어, 실험 같지 않고 어떤 맛과 결과가 나올지 한번 해보려고 해요. 오늘 실험 제목은 어, 콘프로스트, 아니 바나나 콘프로스트예요. 일단은 준비물을 소개해드릴게요. 숟가락 큰 걸로, 컵잔 같은 밥, 밥그릇, 밥그릇 같은 컵잔, 그리고 바나나 우유. 저는 이 뚜껑 있는 게 맛있더라고요. 바나나 우유가. 저는 이걸로 하겠습니다. 이게 맛있을 거예요, 아마. 죄송합니다. 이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냥 콘프로스트 있으면 되고요. 콘프로스트는 살짝 과자같이 얇은 거 있잖아요. 그걸로만 할 수 있습니다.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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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죄송합니다. 아, 거꾸로 했다. 네, 일단은 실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나나나. 자, 일단은 세팅을 좀 없앨게요. 살짝. 이런 식으로 잘 나오게. 이걸 살짝 내릴까요? 이런 식으로 색상 살짝 보이고. 네, 빨리 시작하도록 할게요. 일단은 컵을 가져와서 어, 저도 맨날 이 콘프로스트는 그냥 우, 흰 우유에 타먹잖아요. 근데 오늘은 바나나 우유에 타먹으려고 해봐요. 어, 또 이거 처음 해봐가지고 맛있을지 맛없을지 모르거든요. 이 큰 스푼을 이용해서 자기가 먹을 만큼 컵에다가 담아주세요.
저는 컵에 이분의 일만 담을게요. 저는 컵이 이렇게 작은 걸 둥그런 걸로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음... 죄송합니다. 이렇게. 맛있겠다. 이렇게. 네, 안 돼, 안 돼. 아, 제가 지금 그냥 의자에 앉아있는 게 아니고 그 큰 짐볼 있잖아요. 거기 앉아있어가지고 이렇게 이분의 일만 담아줍니다. 그 다음에는 바나나 우유를 가져왔어. 바나나 우유를 가져와서 꿀꺽꿀꺽 맛을 보고 여기에 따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송중기를 좋아했는데, 어, 왜 갑자기 이 얘기가 나오지? 어쨌든 송중기 좋아했는데 요즘에는 박보검도 좋아합니다. 근데 어, 궁금증이 있어요. 이 긴 머리의 여자는 누구일까요? <gasps> 그러면 박보검 바람둥이. 아무튼 잘생겼습니다. 안 돼! 박보검이 쓰러졌어. 네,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하고 나서 영상 보신 후에 댓글로 뭐를, 뭐를 해달, 해주세요. 막, 어, 물풍선을 만들어서 놀아주세요. 막, 실험 같은 거와, 실험 같은 거나 막, 도전 막 이런 거 써도 되고요. 댓글로 뭐 해달라고 하시면 제가 뭐든지 해드리겠습니다. 근데 색깔이 좀 안 좋아요. 이렇게 반 정도 담아주시고, 저도 비율은 잘 몰라가지고. 왕주 유주.
제가 요즘에는 왕주 언니 팬이어가지고요. 어쨌든 일단은 이렇게 위에 있는 바삭한 것만 먹어주겠습니다. 그다음에 이 콘프로스트를 계속 비, 바나나 우유랑 비벼가지고 살짝 물렁물렁하게 만들어주세요. 먹어볼게요. 우유랑 같이. 아! 대박! 맛있어요, 일단은. 일단은 맛있어요. 일단 다 먹어볼게요.
한 번 더. 대박 맛있어. 슈. 여러분 진짜 맛있어요. 아니 더 먹고 싶은데 왜 안 집혀지지? 어머, 내 얼굴 왜 이러니? 약약약약. 뾰로롱. 귀여운 민주 언니로 변신. 여러분도 이거 해서 먹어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도 아 원샷. 일단은 실험은 성공적으로 됐고요.
짱 맛있어요. 네, 일단은 성공적으로 마친 것 같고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선물로 드릴 게 있습니다. 바로 기다려보세요. 그러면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짠!